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경험하고 주변에서 목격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해 가을 제 이웃에 사시는 일흔두 세 되신 박정숙 할머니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뭔가 달라 보이셨어요. 한참을 쳐다보다가 깨달았습니다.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불과 여섯 달 전만 해도 하얗게 새셨던 정수리 부분이 검은 머리카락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저는 당연히 염색을 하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염색은 일 년 넘게 안 했다고 하시더군요. 그저 매일 아침 한 가지를 드셨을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일흔이 넘으신 분의 머리카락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직접 찾아가서 여쭤봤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웃으시면서 부엌으로 저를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서 꺼내신 건 놀랍게도 우리가 늘 보던 그 흔한 생강이었습니다. 특별한 건강식품도 아니고 비싼 영양제도 아니고 그냥 시장에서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생강 한 뿌리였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박 할머니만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시는 예순여덟 배 김철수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더군요. 이분은 앞머리 탈모 때문에 몇 년간 고민하셨다고 합니다. 병원도 다녀보고 두피 클리닉도 가보셨지만 효과가 미미했답니다. 그러다가 작년 초부터 생강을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고 여섯 달쯤 지나니까 앞머리에 솜털처럼 가느다란 머리카락이 올라오기 시작했다고 하십니다. 지금은 그 머리카락들이 굵어져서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덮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게 우연일까? 아니면 정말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걸까? 그래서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사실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우선 국내 한 대학 한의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팀은 생강의 특정 성분이 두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삼 년에 걸쳐 추적 조사했습니다. 결과가 흥미로웠습니다. 꾸준히 생강을 섭취한 그룹에서 두피 온도가 평균 영 점 육 도 상승했고 이것이 모근 활성화와 연관이 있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었습니다. 차병원 통합의학센터에서 진행한 임상관찰 연구였는데요. 중년 남녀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생강 섭취 그룹과 일반 식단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생강 섭취 그룹에서 두피 혈류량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류량이 늘어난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간단합니다. 머리카락 뿌리에 영양과 산소가 더 많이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도대체 생강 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가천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에는 이백 종류가 넘는 생리활성 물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진저롤이라는 성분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핵심입니다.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머리카락을 하나의 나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가 잘 자라려면 뿌리에 물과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땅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스며들지 못합니다. 우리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두피로 가는 혈관들이 점점 좁아집니다. 마치 호스가 꺾여서 물이 잘 안 나오는 것처럼요. 이때 생강의 진저롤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꺾였던 호스를 펴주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혈액이 다시 원활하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생강을 그냥 먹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말려서 먹는 겁니다. 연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비교 실험을 보면 흥미로운 결과가 나옵니다. 생생강과 건조 생강의 성분을 분석했더니 건조 과정을 거치면서 진저롤의 일부가 쇼가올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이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진저롤보다 혈관 확장 효과가 사십 퍼센트 정도 더 강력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실제 데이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 규슈대학 노화연구소에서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성인 삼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장기 추적 연구를 했습니다. 절반은 매일 생강 이 그램을 섭취하게 했고 나머지 절반은 평소 식단을 유지하게 했습니다. 일 년 후 결과를 분석했더니 생강 섭취 그룹에서 새로 자라난 머리카락의 색소 농도가 대조군보다 평균 사십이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하면 더 검은 머리카락이 자라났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머리카락이 검은 이유는 멜라닌이라는 색소 때문입니다. 이 멜라닌은 머리카락 뿌리 속에 있는 특별한 세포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세포의 활동이 점점 줄어듭니다. 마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기계가 녹슬듯이 말입니다. 건국대학교 생명과학과 연구팀의 실험실 연구를 보면 생강 추출물을 이 색소 세포에 처리했을 때 티로시나제라는 효소의 활성도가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효소가 바로 멜라닌을 만드는 핵심 효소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생강 선택부터 중요합니다. 시장이나 마트에서 생강을 고르실 때는 이렇게 확인하세요. 표면이 매끈하고 단단한 것을 고르십시오. 들어봤을 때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게 좋습니다. 쭈글쭈글하거나 물렁한 건 오래된 겁니다. 또 곰팡이가 핀 부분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생강 껍질에 얼룩이나 검은 점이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생강을 구입하셨으면 보관이 중요합니다. 냉장고 야채칸에 보관하시되 키친타월이나 신문지에 싸서 밀폐 용기에 넣으세요. 습기가 차면 금방 곰팡이가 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한 달 정도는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만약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 얇게 썰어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동하면 육 개월까지도 보관 가능합니다. 사용하실 때는 해동하지 말고 얼린 상태로 바로 뜨거운 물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얇게 썰어주세요. 껍질에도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생강 십 그램 정도를 넣고 중불에서 십오 분간 끓여주세요. 물이 노란빛을 띠고 생강향이 진하게 나면 완성입니다. 여기에 꿀을 한 숟가락 넣으면 맛도 좋고 효과도 더 좋습니다. 단, 물이 너무 뜨거울 때 꿀을 넣으면 안 됩니다. 육십 도 이하로 식힌 후에 넣으셔야 꿀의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 대추차입니다. 고려대학교 한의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과 대추를 함께 달였을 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이십삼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대추는 한의학에서 기혈을 보충하는 약재로 쓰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에너지와 혈액을 보강해 준다는 뜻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강 한 뿌리를 얇게 썰고 대추 다섯 개는 씨를 빼고 반으로 갈라주세요. 물 일 리터에 생강과 대추를 넣고 약한 불에서 이십 분간 끓이면 됩니다. 색이 진한 갈색이 되고 대추의 단맛이 우러나면 완성입니다. 세 번째는 생강 레몬차입니다. 경희대학교 식품공학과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생강과 레몬을 함께 섭취했을 때 항산화 효과가 각각 따로 섭취했을 때보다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우리 몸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두피도 피부의 일부입니다. 두피의 콜라겐이 충분해야 머리카락 뿌리가 탄탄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생강을 끓인 물이 조금 식으면 레몬 반 개를 짜서 넣으세요. 너무 뜨거울 때 레몬을 넣으면 비타민씨가 파괴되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생강과 등푸른 생선의 조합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오메가삼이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머리카락 뿌리의 기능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생선 비린내 때문에 먹기 힘들어 하시죠. 바로 여기서 생강이 해결사 역할을 합니다. 생강을 갈아서 생선에 바르고 십 분 정도 재워두면 비린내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생선을 구울 때나 찜을 할 때 생강을 함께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다섯 번째는 생강 우유입니다. 단, 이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과 우유를 직접 섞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고 우유는 차가운 성질이라서 함께 먹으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하세요. 아침에 생강차를 드시고 두 시간 후에 우유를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차를 두면 생강의 혈액순환 효과와 우유의 칼슘, 단백질이 모두 흡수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섭취 시간과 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적정량은 생생강 기준으로 십 그램입니다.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크기입니다. 말린 생강이라면 그 절반인 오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생강 가루로 드신다면 하루 일 그램에서 이 그램, 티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입니다. 옛 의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 생강은 보약과 같다. 아침에 생강을 드시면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에 활력이 생깁니다. 일어나서 세수하시고 공복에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소화를 도와주기 때문에 식후에 생강차를 마시면 속이 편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피해야 할 시간이 있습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 특히 잠들기 전에는 드시면 안 됩니다. 생강은 우리 몸의 기운을 위로 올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드시면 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밤에 생강을 먹으면 기운이 가라앉지 않아서 불면증이 생긴다고 경고합니다. 밤에는 우리 몸이 휴식 모드로 들어가야 하는데 생강이 그걸 방해하는 거죠. 처음 드시는 분들은 양을 줄여서 시작하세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처음 일주일은 하루 오 그램 정도만 드시고 몸의 반응을 지켜보세요. 속이 괜찮으면 그 다음부터 십 그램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급하게 많이 드신다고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과다 섭취는 절대 금물입니다. 하루 십 그램, 이 기준을 지키세요. 많이 먹는다고 머리카락이 빨리 검어지는 게 아닙니다. 둘째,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생강을 드시기 전에 담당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생강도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약 효과가 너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수술 일주일 전부터 생강 섭취를 중단하세요. 출혈이 멈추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담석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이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데 담석이 있으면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평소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양을 줄이세요. 손발이 늘 따뜻하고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생강을 과다 섭취하면 두통이나 불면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생강의 매운 성분이 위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드시다가 속이 쓰리거나 불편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일곱째, 임신 중이신 분들은 하루 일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적당량은 입덧 완화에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는 좋지 않습니다. 여덟째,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약과 함께 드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면서 드세요. 아홉째, 혈압이 높으신 분들 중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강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 효과와 겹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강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우유와는 동시에 드시지 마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질이 맞지 않아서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와도 같이 드시지 마세요. 생강은 체온을 올리는데 카페인은 이뇨작용으로 수분을 배출시켜서 탈수 위험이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과도 피하세요. 삼겹살이나 치킨 같은 고지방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주 단위로 나눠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첫 육 주는 적응기입니다. 하루 오 그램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걸 지켜보세요. 이 기간 동안은 생강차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기본이고 부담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생강차 한 잔, 이것만 지키세요. 둘째 육 주부터는 양을 십 그램으로 늘리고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세요. 월요일은 생강굴차, 화요일은 생강대추차, 수요일은 생강레몬차, 목요일은 생선 요리에 생강 활용, 금요일은 다시 생강차. 이렇게 돌아가면서 드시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육 주부터는 본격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변화를 기록하세요. 간단한 수첩에라도 좋습니다. 오늘 생강을 몇 그램 먹었는지, 몸 상태는 어땠는지, 머리카락 상태는 어떤지 적어두세요.
넷째 육 주쯤 되면 정수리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거울을 보실 때 휴대폰으로 정수리를 찍어두세요. 나중에 비교해보면 변화가 확실히 보입니다. 다섯째 육 주, 여섯째 육 주로 가면서 효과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요즘 뭐 좋은 거 아세요? 이런 질문을 받게 되실 겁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아침 기상 후 삼십 분 이내 이 타이밍을 지키세요. 알람을 맞춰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일기를 쓰시면 더욱 좋습니다. 간단하게라도 좋습니다. 날짜, 섭취량, 몸 상태, 특이사항 정도만 적어도 됩니다. 육 개월 후에 첫날과 비교해 보면 변화가 명확히 보일 겁니다. 이제 실제 연구 결과들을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영양학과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연구가 있습니다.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 성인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이 년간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절반은 매일 생강 추출물을 섭취하게 했고 나머지는 일반 식단을 유지하게 했습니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생강 섭취 그룹에서 휴지기 머리카락 뿌리의 오십육 퍼센트가 성장기로 전환되었습니다. 대조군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머리카락 밀도였습니다. 생강 섭취 그룹에서 제곱 센티미터당 머리카락 수가 평균 칠십사 개에서 백팔 개로 증가했습니다. 삼십사 개나 늘어난 겁니다. 연구를 이끈 마이클 톰슨 교수는 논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생강의 활성 성분이 남성형 탈모의 주범인 특정 호르몬의 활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보인다고요. 호주 멜버른 대학교 피부과학연구소의 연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이 연구는 머리카락의 색소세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연구팀은 인간의 머리카락 뿌리에서 색소세포를 추출해서 배양했습니다. 이 세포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 처리도 안 한 대조군, 두 번째는 진저롤을 처리한 그룹, 세 번째는 쇼가올을 처리한 그룹입니다. 사 주 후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저롤 그룹은 색소 생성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쇼가올 그룹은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연구 책임자인 사라 윌슨 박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쇼가올이 색소를 만드는 핵심 효소를 활성화시킨다. 이 효소는 나이가 들면서 활동이 떨어지는데 쇼가올이 다시 깨워준다고요. 국내 연구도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한방병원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년간 진행한 임상관찰 연구입니다. 흰머리와 탈모로 고민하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 환자 백육십 명을 모집했습니다. 이 중 팔십 명에게는 매일 생강차를 마시도록 했고 나머지 팔십 명은 평소대로 생활하게 했습니다.
육 개월 후 결과를 분석했더니 생강차 그룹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먼저 두피 상태가 개선되었습니다. 두피 염증 지수가 평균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비듬이 줄어들고 가려움증이 완화되었다고 보고한 사람이 칠십삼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진해졌다고 응답한 사람이 육십오 퍼센트였습니다. 머리카락이 덜 빠진다고 느낀 사람은 칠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연구팀은 생강의 항염증 효과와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대할 수 있는 현실적인 효과를 시간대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육 주 동안은 눈에 보이는 변화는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 안에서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두피의 혈류량이 서서히 증가합니다. 두피를 만져보시면 예전보다 따뜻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게 좋은 신호입니다. 또한 빠지는 머리카락의 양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베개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세어보세요. 처음보다 서너 가닥 정도 줄어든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십이 주, 즉 석 달쯤 되면 변화가 더 뚜렷해집니다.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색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정수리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짧은 머리카락들이 올라오는데 이 머리카락들의 색이 조금 더 진한 걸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검은색은 아니더라도 예전의 하얀색보다는 회색에 가까운 색일 겁니다. 이게 바로 색소세포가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십사 주 육 개월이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정수리에서 시작된 검은 머리카락이 점점 길어지면서 눈에 띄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머리카락 숱도 조금 늘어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정숙 할머니가 바로 이 시점에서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염색을 안 했는데도 사람들이 염색 예쁘게 하셨네요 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삼십육 주 구 개월쯤 되면 변화가 확실합니다. 흰머리의 진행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예전에는 한 달마다 염색을 해야 했다면 이제는 두 달, 석 달도 괜찮습니다. 탈모 부위에서 새로 올라온 머리카락들이 점점 굵어지면서 빈 공간을 채워갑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어떤 분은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강은 마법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캐나다 연구에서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을 분석했더니 대부분 석 달 이내에 포기했습니다. 효과가 없어서가 아니라 기다리지 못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진행된 노화를 몇 주 만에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최소 석 달, 가능하면 육 개월은 꾸준히 해보세요. 앞서 소개해드린 김철수 어르신의 경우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앞머리 탈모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모발 이식을 권했지만 비용이 부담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이월부터 생강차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석 달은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사실 포기하려고도 하셨답니다. 하지만 부인께서 돈도 별로 안 드는데 석 달만 더 해보자고 설득하셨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났을 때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라셨답니다. 앞머리 가장자리를 따라 솜털 같은 머리카락들이 올라와 있었던 겁니다. 가느다랗지만 분명히 검은색이었습니다. 그때부터는 더욱 열심히 하셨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그 솜털 같던 머리카락들은 굵어졌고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덮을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부터 기대를 너무 크게 했으면 실망했을 겁니다. 그냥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했더니 보너스로 머리카락까지 좋아졌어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예순다섯 세 이영희 할머니입니다. 이분은 당뇨가 있으셔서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생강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 선생님께 여쭤봤습니다. 선생님은 적당량이라면 괜찮다고 하셨답니다. 단, 혈당을 자주 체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혈당을 재고 기록하셨습니다. 생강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 오히려 혈당이 조금 안정되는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흰머리 효과는 팔 개월쯤 지나서 나타났습니다. 정수리의 흰머리 사이사이로 검은 머리카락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검게 되지는 않았지만 예전처럼 새하얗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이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완벽하게 젊어 보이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이보다 조금 더 건강해 보이면 되는 거죠. 생강 덕분에 그 정도는 이룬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칠십 세가 삼십 세처럼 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칠십 세가 육십 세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완전히 검은 머리카락을 기대하기보다는 흰머리 진행이 느려지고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변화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생강의 다른 건강 효과들입니다. 머리카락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꾸준한 생강 섭취가 관절 통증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실제로 생강차를 마시던 분들 중에 무릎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소화가 잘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속이 더부룩할 때 생강차 한 잔 마시면 금방 편해진다고들 하십니다. 면역력도 좋아집니다. 울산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생강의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감기에 덜 걸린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겨울철에 생강차를 꾸준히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손발이 따뜻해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이 개선을 많이 느끼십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강은 단순히 머리카락만을 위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요. 머리카락은 그중 한 가지 보너스입니다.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염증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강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머리카락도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러니 단기적인 효과에 집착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건강 개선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생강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식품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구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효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여러 연구들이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머리카락 뿌리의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색소세포를 깨워서 흰머리 진행을 늦추고 탈모를 예방합니다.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빠르면 석 달, 보통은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완벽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현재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하루 십 그램 아침 공복에 생강차 한 잔, 이것만 기억하세요. 저녁에는 드시지 마시고 처음엔 양을 줄여서 시작하시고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생강은 여러분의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을 개선시킬 겁니다. 관절 통증도 줄어들고 소화도 잘 되고 면역력도 좋아질 겁니다. 손발도 따뜻해지고 감기도 덜 걸릴 겁니다. 단순히 머리카락을 위한 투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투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의 삶이 조금씩 달라질 겁니다. 석 달 후, 육 개월 후, 일 년 후 거울을 보시면서 미소 지으실 겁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 당장 시장에 가서 생강을 사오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내일이 모여서 일 년이 되고 그 일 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전체로 해주시면 앞으로도 귀한 건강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주변 분들께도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몇 개월 후 달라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생강 한 조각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 믿고 시작하세요. 꾸준히 하세요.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건강한 머리카락, 활기찬 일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